네, 자, FAT 일 급 제오십오 회 이론시험부터 같이 보겠습니다. 어, 백데이터는 제가 올려놓을게요. 어, 감독관 확인번호 알피 삼 번입니다. 합격률이 좀 낮아요. 어, 난이도가 좀 있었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일 번. 다음이 설명하고 있는 회계정보의 질적 특성으로 옳은 것. 자주 나오죠? 어, 두 번 시험 보면 한 번씩 나오고 있는데, 자, 회계정보의 질적 특성은 네 가지죠, 크게. 자, 그 중에 시험 자주 나오는 거는 이 목적 적합성, 신뢰성이고요. 목적 적합성은 발생주의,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기업회계 기준. 그 다음에 요거는 가계부 같은 현금주의가 신뢰성에 해당이 되고, 자, 목적 적합성 같은 경우는 회계정보를 의사결정 과정에서 이용했을 때와 이용하지 않았을 경우 의사결정의 자, 결과에 유리한 차이. 주식, 제가 예를 들어 설명했죠. 내가 주식을 사겠다. 그러면 삼성전자나 이차전지 주식을 사겠다. 그 회사의 재무제표를 확인했을 때 아무래도 보지 않은 것보다는 상당히 유리하다. 이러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예측이 가능하고 확인, 피드백 중요하고 제때 나와야 된다. 이렇게 해서 네 가지로 구분하죠. 자, 비교 가능성은 기업 간 또는 기간별 비교가 가능해야 된다라는 말이고요. 전기분, 당기분 이렇게 비교하죠. 자, 다시 문제로 돌아와서 자, 옳은 것 찾으라 그랬습니다. 회계정보는 정보 이용자가 기업 실체의 과거, 현재 또는 미래 사건의 결과에 대한 예측을 하는데 도움이 되거나 또는 그 사건의 결과에 대한 정보 이용자의 당초 기대치, 예측치를 확인 또는 수정할 수 있게 함으로써 의사결정의 차이를 가져올 수 있어야 된다. 목적 적합성이죠. 그래서 이 번이 정답이 되고요. 자, 그 다음 이 번 문제. 다음 중 유동부채가 발생하는 거래에 해당하는 것. 자, 하나씩 봅시다. 급여 지급 시 근로소득세를 원천징수하였다. 이거 원천징수하면 계정과목 뭘로 처리해요? 자, 요거 분개하면 차변에는 급여, 급여, 그리고 대변에 자, 근로소득세 원천징수 다 직원들 거 일괄 걷어놨다가 나중에 회계 담당자가 한꺼번에 국세청에 납부하는 거죠. 그때까지는 예수금으로 해서 유동부채로 처리하고 나머지는 뭐 보통예금 통장에서 나가면 보통예금 이렇게 처리하죠. 자, 요거는 회사에서 임시로 보관하고 있는 국세청 돈입니다. 그러니까 유동부채로 처리하죠. 발생하는 거래에 해당하는 것 정답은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뭐 상품을 주문하고 계약금을 현금으로 지급하였다. 이건 현금이란 자산 감소, 계약금은 선급금, 요것도 자산이죠. 외상으로 판매하였다. 외상 매출금, 그 다음에 상품 매출, 수익과 자산 이렇게 나오죠. 기말에 퇴직급여 충당부채, 비유동부채죠. 자, 그래서 유동부채가 아닙니다. 이거는. 그래서 일 번이 정답이 되고요. 자, 삼 번 문제.
자, 도매업을 영위하고 있는 주식회사 항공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일 주식회사 서울이 파산으로, 자, 단기 대여금입니다. 매출채권이 아니에요. 회수가 불가능하게 되었다. 이 거래로 인하여 주식회사 항공이 손익계산서에 계상해야 하는 계정 과목과 금액은 얼마인가? 단 삼월 십일 이전에 설정된 단기 대여금에 대한 대손충당금 잔액은 팔십만 원이다. 그러면 요거 분개하면, 자, 단기 대여금은 못 받게 됐어요. 그러면 대변에 단기 대여금 이백만 원. 자, 물론 거래처 입력해야 되겠고, 그리고 대손충당금을 설정해 놓은 게 있습니다. 단기 대여금에 대한 대손충당금. 그러면 대손충당금, 자, 팔십만 원. 그럼 나머지 백이십만 원이 모자라죠? 요거는 자, 대손상각을 하, 해야 되는데 문제는 이게 매출채권이 아니라 그랬죠. 그러면 기타의 대손상각비 해서 백이십만 원. 자, 요게 들어가야 됩니다. 기타의. 그래서 기타의 대손상각비 이 번 백이십만 원. 요게 정답이 되겠죠. 자, 됐고요. 자, 그 다음 사 번 문제. 자, 다음은 무형자산에 대한 대화 내용이다. 잘못 설명하고 있는 사람. 자, 무형자산은 물리적 형체가 없고, 이거는 맞죠? 식별이 불가능해. 이건 틀린 거죠. 무형자산도 식별이 가능해야 됩니다. 식별이 가능해야 금액으로 이 정하고 계산하고 장부에 기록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무형자산은 반드시 식별이 가능해야 된다. 해서 일단 정답은 나왔습니다. 김한국 일 번이 됐고, 자, 미래 경제적 효익은 매출이나 원가 절감으로 나타나지. 어, 특허권을 갖고 있다. 그만큼 다른 데서 특허권을 돈 주고 빌려오지 않아도 되고, 그리고 그만큼 특허를 갖고 있기 때문에 원가 절감도 되고 이익도 늘어나고, 일반적으로 특허권, 상표권, 실용신안권 전부 다 법적으로 특허청에다 신고를 해야죠. 그 다음에 내부적으로 창출한 브랜드, 고객 목록 등은 무형자산으로 인정하지 않는다. 돈 주고 산 영업권 같은 경우는 일명의 우리 권리금, 프리미엄 뭐 이렇게 표현하죠, 사회에서. 이러한 거는 어, 무형자산으로 등록이 가능하지만 내부적으로 우리가 아, 우리 장사 잘 되니까 이렇게 붙일 수는 없습니다. 그거는 물론 팔 때 받을 수는 있을지 몰라도 장부에 기록해서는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이것도 맞는 말이고요. 그래서 정답은 일 번 김한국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오 번 문제.
다음 자료에 의한 회계 처리 시 차변 계정 과목 그리고 금액으로 옳은 것. 자, 주식회사 항공은 유가증권 시장에 상장되어 있는 주식회사 국제의 주식 천 주를 한 주당 육천 원에 취득했습니다. 자, 거래 수수료 십만 원을 지급하였다. 자, 그런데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거. 단기 매매 증권이냐, 그 다음 만기, 아, 매도 가능 증권이냐, 만기 보유 증권은 대부분 채권이고, 자, 매도 가능 증권이냐에 따라서 요 수수료 회계 처리가 달라집니다. 단기 매매 증권은 요거는 수수료 비용 구백팔십사 번 영업의 비용으로 별도로 처리하고요. 근데 회사는 주식을 장기 보유 목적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매도 가능 증권으로 처리해야 됩니다. 그리고 매도 가능 증권으로 할 때 수수료는 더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자, 차변에 천주 곱하기 육천 원, 그럼 육백만 원이죠. 그 다음 더하기 십만 원. 그래서 매도 가능 증권 육백십만 원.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단기 매매 증권이냐 또는 매도 가능 증권이냐에 따라서 수수료 처리가 달라진다는 거. 자, 그래서 사 번이 정답이 되고요. 자, 그 다음 육 번 문제. 어, 다음 자료를 토대로 기말 상품 재고액을 계산하면 얼마인가? 자, 매출액, 기초, 매입액, 매출총이익 나왔어요. 그러면 딱 떠오르는 공식. 매출총이익 구하는 공식과 매출원가 구하는 공식. 여기에 딱 대입하면 나옵니다. 자, 매출총이익 팔십만 원은 순매출액, 매출액, 매출아니면 애널이 없으니까 이게 순매출액이 되죠. 오백만 원 마이너스 매출원가 몰라요. 그러면 요거를 X로 놓겠습니다. 그러면 얘가 일로 넘어가면 플러스, 얘가 일로 넘어오면 마이너스가 되니까 따라서 X는 오백만 원 마이너스 팔십만 원, 그럼 사백이십만 원이 되겠죠. 자, 매출원가는 사백이십만 원입니다. 는 기초 상품 재고액 오십만 원 플러스 순매입액 사백만 원. 자, 마이너스 기말 상품 재고액. 자, 이번 문제에서 구할 게 이거죠. 그러면 요 마이너스 y 넘어가서 플러스 요거 이쪽으로 오면 마이너스. 그러면 y 값은 나오죠. 예, 삼십만 원. 예. 자, 그래서 정답은 이 번 삼십만 원이 되겠습니다. 자, 육 번 문제죠. 예, 삼십만 원 맞죠? 예, 이 번이 정답이 되고요. 자, 그 다음 칠 번 문제.
자, 다음 기사를 통해, 여기 기사가 있습니다. 경제신문. 알 수 있는 사실로 묶인 것, 주식 발행 전 주식 발행 초과금과 주식 할인 발행 차금 잔액은 없는 것으로 가정한다 그랬습니다. 자, 주식회사 항공은 사업 다각화를 위해 태양광 산업에 진출할 것을 결정하고 이사회 결의에 따라 보통주 오백 주를 주당 만 이천 원, 액면 금액은 만 원에 현금 발행하여 자금을 마련하였다. 자, 그러면 요거 분개하면, 자, 현금이 들어왔어요. 얼마 들어왔냐면 오백 주 곱하기 만 이천 원 곱하기 하면 얼마예요? 오이는 십, 오일은 오, 육십, 육백만 원? 예, 육백만 원이죠. 예. 현금 육백만 원 들어오고요. 자, 그 다음에 대변에 자본금은 액면금액으로 해야죠. 오백 주 곱하기 만 원씩 하니까 자본금은 오백만 원. 그러면 백만 원 차이 나죠. 요거는 우리가 주식을 비싸게 판 거예요. 이 회사가 인기가 좋아. 그래서 주식 발행 초과금 해서 백만 원 이렇게 분개를 해야죠. 자, 그러면 요거는 자본금의 증가, 요거는 뭐예요? 자본잉여금 항목이죠. 주식과 관련한 회사에서 이익 보고 모아놓은 돈. 그래서 자본잉여금이 증가합니다. 자, 그러면 항공이 자본잉여금이 증가한다. 요거 맞죠? 자, 요거는 맞고요. 항공이 자산이 증가한다. 현금이란 자산 들어왔잖아요. 자산 증가 맞습니다. 부채가 증가한다. 부채는 아무데도 없어요. 이익잉여금이 증가한다. 이거는 상품 팔아서 어, 매출이익 같은 거 그런 건데 여기는 없어요. 자, 그래서 정답은 기역과 니은 일 번이 되겠죠. 자, 됐습니다. 그 다음 팔 번 문제. 자, 다음 중 일반 과세자의 세금계산서 또는 전자세금계산서에 대하여 틀린 설명하는 사람. 소매업자에게 공급하는 경우 세금계산서를 발행해야 해. 자, 세금계산서는 소매업자가 판매가 아니고 소매업자에게 팔 때, 팔 때 그때는 무조건 세금계산서 발행해야 됩니다. 간이과세자에게 공급할 때도 세금계산서 발행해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여기 기준이 나와 있습니다. 일반 과세자입니다. 일반 과세자는 누구한테 팔든 세금계산서 발행해야 돼요. 자, 그 다음 면세사업자에 공급하는 경우도 당연히 해야죠. 대표적인 케이스가 도서, 지금 요 수험서 같은 경우도 면세사업자예요. 여러분들한테 책, 그 책값, 여러분들이 책을 살 때 부가세는 안 내죠. 자, 근데 그 출판사가 인쇄사에서 책을 인쇄해서 올 때는 부가세 냅니다. 부가세 내고 팔 때는 못 받아요. 그러니까 이게 면세라 그러지만 어쨌거나 부가세를, 자, 일반 사업자, 인쇄사 같은 경우 일반 사업자니까 제조업체, 면세, 출판사에 팔 때 세금계산서 발급해야 됩니다. 대신에 요거를 환급받지는 못해요, 출판사는. 자, 그 다음에 직수출하는 경우 영세율 세금계산서를 발급해야 돼. 직수출은 우리 회사에서 미국에 다이렉트로 수출했어. 그럼 미국 사람한테 세금계산서 주면 이 사람들이 읽을 수 있을까요? 못 읽죠? 영세율 세금계산서 뭐냐? 요거는 직수출이 아니고 영세 매출, 그러니까 간접 수출이에요. 우리나라 옛날에 보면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종합상사라고 있었습니다. 지금도 조금 있지만 종합상사에서 사가지고 요거를 해외에 수출하거나 또는 수출 대행업체, 국내 기업 간의 거래는 그거는 당연히 세금계산서 발급하죠. 근데 앞에 영세율이 붙었으니까 영 퍼센트 세금 붙이는 계산하는 척만 하고는 세금 안 냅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잘못된 거죠. 직수출은 세금계산서 없이 바로 처리합니다. 그래서 잘못 설명한 거는 한주임, 예, 사 번이 정답이 되고요. 자, 그 다음 구 번 문제. 자, 부가가치세 공급 시기, 이것도 종종 나오는 문제입니다. 공급 시기 여기 보시면, 자, 원칙은 자, 현금으로 팔든 외상으로 팔든 할부 판매로 하든 팔았으면 재화가 인도되거나 또는 이용 가능할 때 판매된 걸로 그 날짜 기준으로 판매 매출액으로 잡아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근데 예외 있습니다. 장기 할부 판매, 자동차 이 년 장기 할부 판매 이 년 후에야 돈을 다 받는 거죠. 근데 세금은 이 년치를 한꺼번에 내라? 그러면은 기업이 불리하죠. 그래서 일반 할부 판매인 경우는 아닌데 장기 기준은 일 년 이상입니다. 일 년 이상 장기 할부 판매하게 되면 각 할부금 받을 때 이때 처리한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지난번에 요 시험 나왔죠. 상품권. 뭐 이마트에 신세계 상품권 살 때 상품권 팔았을 때 매출 안 잡습니다. 물건이 교환될 때 그때 잡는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수출하는 경우, 수출하는 경우, 이런 경우는 선적일, 기적일. 선적일은 배에 실는 거, 기, 비행기입니다. 비행기에 실을 때. 자, 이렇게 한다는 거. 자, 그래서 공급 시기로 옳지 않은 것. 현금 받고 팔았다. 재화가 넘어갈 때 맞죠. 외상 판매도 똑같다 그랬죠. 단기 할부 판매 전부 다 현금 받을 때 아닙니다. 정답은 나왔고요. 장기 할부 판매는 예외죠. 대가의 각 부분 매달 할부금 받을 때 맞습니다. 그 다음에 내국 물품이 국외 반출, 수출할 때 선적 또는 비행기에 실어서 보내면 반도체 같은 경우 배에 안 실죠. 자, 비행기에 실어서 보내죠. 기적일. 예, 그래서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십 번 문제.
다음 자료를 토대로 도매업을 영위하는 주식회사 항공이 공제받을 수 있는 매입세액. 자, 공제받을 수 있는 겁니다. 상품 운반용 트럭 구입 관련 매입세액, <clears throat> 당연히 이거 공제받죠. 자, 그 다음 본사 건물이 자본적 지출과 관련된 매입세액. 본사에서 자본적 지출, 건물 엘리베이터를 설치한다든가 증축을 한다든가 그런 경우에 돈 나간 거 당연히 공제받아야죠. 자, 그 다음에 거래처 접대와 관련된 거, 접대비는 비용으로 인정되지만 세금 환급은 안 된다. 공제가 안 된다. 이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 두 개를 더하면 구백만 원, 삼 번이 정답이 되겠죠. 자, 여기까지. 이론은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없었습니다. 자, 어, 그리고 어, 질문 글 올리는 거 가능하면 유튜브에 올리지 마시고 요 네이버의 박쌤 전산회계 여기 와서 예, 입력, 아, 저 질문해 주시면 전화 또는 우리 카페 고수 회원분들이 답변을 해줄 겁니다. 자, 수고하셨고요. 좀 쉬었다가 다음 시간 이어서 실무시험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